안녕하세요. 장외주식사관학교의 아나운서 유세진입니다. 태풍이 지나가고 가을이 오나 싶었는데 다시 태풍 피해에 한여름으로 낮은 돌아왔습니다. 뒤숭숭하고 피곤도 느끼시겠지만 장외주식 공부는 두고두고 남는 공부니까요. 오늘도 공부해보려고 하는데요. 어김없이 전문가분 모셨습니다. 한국장외주식연구소의 소영주 소장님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소장님.
음, 네, 맞습니다.
낮은 굉장히 더워요.
아직도 여름 같아요.
그렇죠. 네.
저녁에 잘 때도 아직 덥습니다.
또 어김없이 항상 말씀해 주시는 거 있잖아요.
음,
늘 공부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도 또 종목 들고 왔는데요.
맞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종목은 LG CNS입니다.
네,
또 기업 정보 말씀을 드리면요. 네, LG CNS는 김영섭 대표이사가 대표로 있는 회사고 설립은 1987년에 됐습니다. 주식수는 약 8,720만 주고요. 액면가 500원, 네, 자본금은 약 436억 원이고요. 직원 수는 5,800여 명이니까 꽤 큰 규모의 회사죠.
그렇죠.
네. 근데 대기업 계열사라서 상장 종목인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아직 비상장 종목이라서 눈길이 끌어집니다.
음, 그렇습니다. LG CNS는 LG그룹이 최대 주주로 있죠.
네.
LG그룹이 최대 주주면서 LG SI 업체, 시스템 통합 업체입니다.
네.
주로 하는 LG CNS가 시스템 통합 및 기업과 금융기관 또는 공공기관 등을 대상으로 정보기술 시스템 구축과 유지, 보수 등의 서비스를 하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이렇게 요즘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 종목으로 선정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네.
LG CNS의 변화된 모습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에 맞추어 실은 장기적 투자 또는 길게는 한 2년 정도 보고 투자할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선정해서 오늘 말씀드리는
아, 그렇군요. 또 지난해 매출이 3조 1천억 원대로 경영 실적도 아주 좋습니다.
거죠.
네, 보통 대기업 계열사 비상장 우량 기업들은 과거 삼성 SDS의 사례처럼 굉장히 성장성과 이 미래성이 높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음, 음, 음. 그렇죠.
삼성 SDS 같은 류의 종목으로 또 현대 엔지니어링을 꼽을 수가 있죠.
음. 아, 그렇죠.
네, 두 종목의 성장과 기업 공개, 또 상장까지의 과정을 좀 정리해 주신다면요.
음, 음. 개인적으로 그러면 삼성, 우리가 그 대기업들이 봤을 때 특히 이재용의 삼성 SDS 같은 경우도 기업 공개를 이뤘죠. 이 공개는 이건희 회장이 그 쓰러지고 난 후에 급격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네. 네.
특히 제가 오늘 LG CNS를 추천한 이유는 뭐냐면 후계 그룹 가정 중에 있는 하나의 종목이라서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지금 현재 LG CNS뿐만 아니라 현대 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 SD 상장처럼 급격하게 상장으로 이어질 수 있는 회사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또 안정성, 성장성, 수익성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추고 있는 대기업 계열사 주식이라는 것.
이걸 염두에 두시고요. 한 번쯤은 눈여겨볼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또 저희가 다양하게 꼼꼼하게 들여다봐야 되는데 오늘은 또 대기업 계열사기 때문에 또 오늘만의 특별한 테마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또 어찌 보면 또 이 기업이 총수 일가가 안정적인 경영권 방어를 위해서도 또 이런 우량 기업들을 활용하는 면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건 사실입니다. 우리가 대기업 그 후계자들이 대부분 돈을 어떻게 버냐?
네.
비상장 회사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대 엔지니어링도 정의선 지분이 한 11%가 넘습니다.
그렇군요. 네.
마찬가지로 삼성의 이재용이의 지분 구조에서 삼성 SDS의 지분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네.
바로 상장시킨 것처럼 아마 조만간 현대 엔지니어링도 정의선의 후계 구도에 관련해서 반드시 상장할 종목으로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번에 안정적으로 그 후계 구도를 마친 구광모 회장, 상당히 어리지만 구광모 회장도 지금 LG CNS의 지분을 상당히 많이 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그룹 차원 내에서도 있잖아요. 일부 지분은 또 지금 매각하는 또 이슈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가 봤을 때 일감 몰아주기 논란의 해소를 위해서라도 현재 LG가 보유한 한 85%, LG CNS 지분 한 85% 가지고 있죠.
네.
이 지분 중에 35%를 사모펀드에 매각을 준비하고 있고 입찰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 회사의 기업을 공개하기 전에 1차적으로 공정거래위원회에 일감 몰아주기를 해소하는 방안도 있겠고, 그 자금으로서 또 다른 사업군을 확장하면서 LG CNS의 외형적 확대를 노리면서 상장까지 이어진다.
네.
이런 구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대기업 후계자들의 보는 시선들을 따라가는 시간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 LG CNS 어떤 행보가 예측되시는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LG CNS가 현재 지금 우리가 LG CNS 지분 30% 인수하기 위해서 세계 3대 사모펀드 중에 2개가 칼라일이라든가 KKR 이미 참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맥컬리까지 참여를 했습니다.
네.
우리가 블랙스톤 참여를 하지 않았지만 거의 세계 내놓으라고 있는 사모펀드들이 다 참여를 했습니다.
네.
그만큼 핫하다는 거죠.
네.
이 종목의 35% 지분을 사서 상장시키지 않겠습니까? 뭐 아무리 배당을 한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상장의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들이 투자하지 배당의 전제 조건으로만 이들이 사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네. 네.
예, 그래서 우리가 한때 이 주식이 불과 6만 원까지 갔습니다. 상장한다는 전제 조건에 소문이 돌았을 때 지금 한 3만 원 중반대 있습니다. 3만 원, 3만 한 5천 원대 있는데 지금 가격에도 충분히 투자에 여력이 있다.
네.
다만 그 시점을 지금 당장이 아니라 좀 더 지켜보고 해도 된다. 조만간에 이제 아마 그 기업 35% 인수 대상자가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계적인 사모펀드들이 뛰어들었다는 거, 먹을 게 있다는 거죠.
네. 이제 우리가 흔히 SI라고 말하는 시스템 통합 구축에서 시작이 됐죠.
그렇죠. 예.
근데 20여 년 전에 벤처기업과 IT 붐이 일었을 때 실제로 가장 많은 돈을 벌었던 회사들이 바로 서버 팔고 인터넷 선 깔아주던 그런 시스템 통합 회사들이 아니냐 이런 말이 있을 정도인데요.
아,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계열사 일감 몰아주기 논란이 아니냐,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던 것도 또 사실입니다.
예. 그렇죠. 그로 인해서 이번에 지분 매각까지 이어진 거죠.
네.
그리고 알고 있는 우리가 지금 시스템 통합전은 실은 구시대, 지금 LG CNS가 예전에 이름은 LG EDPS였습니다.
네.
그래서 대부분 그룹의 일을 시스템 통합 일을 했던 회사였어요.
네.
그러니까 삼성 SDS가 삼성의 일을 했던 거하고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지금 변형과 또 변형을 이름까지 변경되면서 지금 어떻게 변화되고 있냐면 21세기에 맞는 회사로 변화되고 있죠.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인공지능이라든가 또는 IoT, 사물 인터넷, 또는 빅데이터 이런 것을 활용한 스마트 시티 조성 및 신재생 에너지와 에너지 저장 시스템, 발전소 건설, 운용, 안 들어가는 분야가 없습니다.
네.
LG CNS가.
<laughs>
그 외형적 확대를 상당히 어떻게 보면 스마트하고 지금 21세기에 맞는 회사로 전환이 됐습니다. 다만 이렇게 멋지게 변화하던 회사가 20년 동안 비상장에 있다는 겁니다.
참 아이러니하네요.
아이러니하죠. 1999년도부터 이 주식을 봤습니다. 이 주식을 봤는데 그 당시에 삼성 SDS와 가격 차이가 없었습니다.
네.
삼성 SDS가 10,000원이었고요.
네.
LG EDPS도 당시 이름이 EDPS는 그 당시도 10,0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성 SDS는 상장을 시켰죠.
네.
상장할 때 최고점이 40만 원 넘어갔습니다. 지금 LG CNS는 상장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한 3만 원 중반대, 3만 5천 원 가격 형성하는데 만약에 이 회사가 상장을 한다고 하면 그 폭발력은 있을 겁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현재 가치를 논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삼성 SDS도 현재 가치로 봐서 15만 원 이상 가는 것도 오버였습니다.
네.
그러나 좀 먼저 앞서가죠. 이것은 내가 항상 주식을 표현할 때 우리가 산책 나온 개와 사람을 놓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산책 나올 때 이 사람이 경제라면 주식은 이 개입니다. 항상 먼저 앞서가죠.
아하.
앞서가서 미래를 예측하는 것처럼 성장성을 높게 보면서 LG CNS의 적정 주가는 저는 개인적으로 한 6만 원 정도 보고 있는데 상장 이익이 나왔을 때 앞서가는 한 10만 원까지, 최소 8만 원에서 7만 원까지 가격이 형성할 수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늘 눈여겨보라는 것입니다.
네. 근데 소장님, 저 엉뚱한 질문이 드는데요.
네, 괜찮습니다.
개를 잘 훈련을 시키면 원하는 대로 또 조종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좀 그럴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개라는 것을 주식으로 표현했는데 <laughs> 주식은 생물이죠. 움직이는 생물이기 때문에 이 녀석이 갑자기 뛰어갔다가 내 뒤로도 갈 수도 있고 또 내 앞으로도 갈 수 있잖아요.
아유, 그렇죠.
인위적으로 조정한다는 것은 시세 조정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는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엉뚱하죠? <laughs> 예, 예.
<laughs> 그래도 참 많이 알수록 우리가 잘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점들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좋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 그런 면들을 보면 최근에는 좀 담합 의혹도 있었죠.
아, 있었죠.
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입찰 담합.
좀 창피한 일이죠. <laughs> 예, 예.
<laughs> 네.
맞습니다. 지금 LG CNS 요 근래 일주일 전 뉴스, 4일 전의 뉴스입니다.
<laughs> 네.
공정한 경쟁보다는 꼼수로서 자기 계열사들을 들러리를 세우고 했다는 것.
네.
이건 실은 LG라는 우리가 어떤 투명경을 내세우는 곳에서는 좀 창피한 일이죠. 한편으로 안타까운 일이고, 이럴 때는 지금 LG CNS 경우는 김영섭 사장이 이런 얘기는 본인이 답해야 됩니다. 다시는 이런 행위를 하지 않겠다는, 또는 공정의 시정명령에 반복되고 있습니다. 입찰, 단합 입찰이.
네.
LG CNS가 새로운 후계구도로서 새로운 구광모 회장이 등장하면서 그 시대적인 이런 꼼수를 부리는 꼼수를 부리면서 반복적으로 입찰을 참여하는 이런 행위는 이번 기회에 단호하게 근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LG CNS 미래가 아니라 LG그룹 전체의 이미지까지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소장님께서 또 진정성 있게 말씀해 주시는 것 때문에 또 이 메시지가 잘 전달이 됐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요.
아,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사실 이런 시스템 통합 분야가 건설공사처럼 규모가 크잖아요.
아, 크죠.
그래서 내용을 보면 같은 계열사인 LG U 플러스의 시스템 통합건이라고 하는데 이런 면이 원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있죠. 솔직히 그런 면이 있죠. 없다고 할 수는 없죠. LG CNS가 봤을 때 이 하는 일 자체가 얼마 전에 대한항공도 수주했거든요.
네.
이게 상당히 큰 수주의 물건입니다. 근데 LG CNS 자체도 지금 현재 클라우드 기반 시설을 갖추고 있는 데는 있잖아요. 상당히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상당히 낙후돼 있어요.
네.
근데 이것을 하나씩 하나씩 깨우쳐가고 LG그룹 자체도 아마 2023년 전까지 90% 가까이 있잖아요.
네.
클라우드 서비스를 구축한다고 합니다. 그런 일들을 누가 합니까? LG CNS가 합니다. 근데 이런 LG CNS가 공정성이 훼손된다면 창피한 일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또 과거 대기업들의 시스템 통합 계열사들에서도 이런 논란이 계속 일었었습니다.
맞습니다.
또 SKCNC를 비롯해서 포스코, 삼성, 또 쌍용그룹까지 다들 시스템 통합 기업이었죠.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전통적인 의미의 계열사 지원이긴 하지만 요즘엔 모두 입찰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형식적인 입찰이었죠. 솔직히 예전에는.
네.
말한 대로 삼성 SDS도 그룹 계열사 일을 하면서 만들어진 거고, 앞에 말한 거 있는 포스코라든가 삼성, 쌍용 그룹들 다 예스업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시스템 통합업체를.
네.
근데 시작은 자기 계열사 중심으로 일을 하면서 그것도 형식적인 입찰까지 참여를 합니다. 당연히 밀어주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식으로 켜왔는데 이제는 글로벌 시대 아니겠습니까? 이건 옛날 구시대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꼼수로서 다시는 언론 지상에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말을 또 드리고 싶네요.
항상 소장님 말씀에는 철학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그냥 주식하는 거 아니다. 이런 걸 또 삶으로 보여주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또 그렇다고 하는데 또 LG CNS 성장에 관해서 재료가 아주 많기도 합니다. 네, 지난주에는 국내 최대 클라우드 매니지 서비스 기업인 메가존과 손을 잡고 국내외 클라우드 전환 시장 선점을 본격화한다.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또 이런 발표가 있었는데요.
예.
또 이런 재료들은 어떤 긍정적인 신호로 보이는 것인지.
아, 당연히 긍정적인 신호죠. 지금 현재 이 그 클라우드 동향 서비스에서 LG CNS가 손잡은 곳, 우리가 알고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 기업 업체 메가존 클라우드가 대단한 회사입니다.
네. 네.
그렇죠? 메가존 클라우드가 대단한 회사인데 아마존 웹 서비스 클라우드 사업을 시작해서 현재 있잖아요. 최대 규모를 자랑하죠, 이 회사가 국내에서요. 근데 왜 LG CNS가 지금 손을 잡았나? 아마 얼마 전에 그 입찰했던 앞서 말한 대한항공 입찰을 LG가 땄어요.
네.
본인 인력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LG CNS 지금 외형적으로 이윤원을 계속 뽑고 있습니다. 뽑고 있으면서도 이런 어떻게 사업적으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업체들과 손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급속하게 외형적 확대가 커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되겠죠.
네.
외형적 확대라는 것은 매출의 증대, 매출의 증대는 순이익의 증대, 순이익의 증대는 주식의 가치의 증대로 이어지지 않겠습니까?
네.
이것을 바로 주식으로 연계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메가존 같은 회사들과 손잡았을 때 LG의 동향은 야, 외형적 확대, 국내 말 그대로 자기 회사에 있는 자회사가 아니라 외형적으로 실은 빅데이터라든가 동남아시아에 있는 증권 시스템이라든가 또는 이렇게 큰 대한항공 같은 큰 다른 대기업의 일까지 오더를 받는 이런 회사가 됐어요.
아하.
그래서 기존에 있는 인력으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외형적 확대를 계속 이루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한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2023년까지 LG그룹에 있는 계열사들의 클라우드 전환율을 90% 끌어올린다는 겁니다.
네.
그 일을 누가 합니까? LG CNS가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것은 LG CNS의 장기적 먹거리가 확보됐다는 겁니다.
네.
먹거리가 확보됐다는 것은 돈을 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돈을 번다는 것은 주가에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리고 앞서 말한 대로 지금 주식의 35% 지분이 사모펀드에 팔고 있다는 거죠. 사모펀드가 배당으로만 살겠습니까? 모르죠. 그건 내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주식을 23년간 하면서 느끼지만 상장을 어느 정도 전제 조건을 주었기 때문에 주식을 사가지 않겠습니까?
네. 네.
2년이나 3년이 이 회사의 상장의 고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은 저축이라고 합니다. 이런 대기업 주식 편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장님께서 사람이랑 개 비유를 들어주셨는데 사람보다도 먼저 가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
<laughs>
<laughs> <laughs> 오늘 유세인 아나운서가 많이 웃기네요, 또. 자꾸 물어봐서.
또 결국 카카오택시도 적자지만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것처럼 이 기업의 클라우드 데이터의 수집과 확장성, 또 안정성 이 세 가지를 다 잡고 싶어하는 이런 노력이 엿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또 회사로서도 새로운 성장 동력은 필요한데 이걸 확보하려고 하는 취지로 보면 될까요?
그렇죠. 아, 당연하죠. 아, 그렇죠. 그렇게 보면 되겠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LG CNS가 갖고 있는 무한 성장성을 보여준다고 보면 되겠죠. 이것도 하나의 예로. 그리고 보면 이 재료가 회사는 예전에 우리가 어떤 기업은 하나의 재료로만 성장하잖아요. 근데 이제는 다양한 양념으로 성장을 합니다.
네.
특히 뭐냐면 저는 이걸 볼 때 삼성 SDS가 SI 업체인데 갑자기 유통을 붙입니다. 아, 왜 그럴까? 이 상장을 앞두고 있는, 특히 상장을 앞두고 있어서 외형적 확대를 이룹니다. 특히 이제 관심 있는 이재용이 가장 많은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워킹 캐피탈 만들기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LG, 삼성 SDS가 외형적 확대를 키우면서 상장을 하는 것처럼 LG CNS도 이제 외형적 확대를 키우면서 상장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또 재료가 더 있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총화라고 할 수 있는 이 블록체인 기술에도 진출한 내용이 있어서 눈길을 끄는데요.
그렇죠. 네.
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블록체인 플랫폼을 통해서 지역화폐 서비스, 또 제품 공급망 관리, 전기차 폐배터리 이력 관리, 또 지역 상품권 발행 등 여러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소장님 언뜻 보면 이 시스템 통합회사의 블록체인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요.
중요하죠. 그런데 이게 같이 일맥상통합니다. 다양한 블록체인 기술들이 CNS, SI 업체들과 붙였을 때 저는 효과가 극대된다고 보고 싶습니다.
네. 그럴까요?
아주 사소한 것까지. 예. LG CNS를 봤을 때 우리가 보면 유세인 아나운서가 준비를 이렇게 잘 해왔지만 식재료 유통 플랫폼 구축에 난 다각도로 블록체인 사업을 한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면 기업 간 기업을 연결하는 하나의 연결 통로의 역할을 LG CNS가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또 최근에 보면 식재료 유통기업 세이정보 기술과 손을 잡고 블록체인 기반으로 식재료 유통 플랫폼을 구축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다각도로 블록체인 산업 접목을 하는 방안을 여러 방면에서 검토 중인 걸로 발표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또 오프라인 기업들과도 합작을 하는 거 보면 사업 분야를 재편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을까요?
그렇죠. 사업이 기존에 있는 옷을 새로운 옷을 계속 입히는 겁니다.
네.
기존에 하나의 매출 구조가 완성돼 있는 LG CNS의 성장, 앞으로 성장 가능한 옷들을 계속 한 겹, 두 겹, 세 겹 입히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에 주목을 했습니다. 본인은. 이것이 바로 기업의 미래 성장성 아니겠습니까?
네.
상식적 투자 관점에서 이런 성장성 있는 기업이 아주 비상장이다. 비상장인 것은 상장을 앞두고 있다. 이런 기업들을 투자하지 않으면 어떤 기업을 투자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이게 바로 상식 투자라는 거죠.
네. 그 성장성에 대해서도 종합적으로 여태까지 살펴주셨는데요. 항상 말씀하시는 것, 또 소장님의 상식 투자론. 이 종목으로 들여다보면 어떻게 어떻게 눈여겨봐야 할까요?
이 종목으로 봤을 때는 상식 투자는 입각했을 때 뭐냐면 제일 먼저 안정성이잖아요. 비상장에서는 LG그룹이 망하겠습니까?
네.
망할 리는 없잖아요.
그러게요. 네.
그 다음에 앞서 말한 대로 성장성이 가능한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구축을 했잖아요.
네.
두 번째로 구광모 회장이 갖고 있는 지분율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번에 35% 지분을 팔아서 들어오는 돈이 1조가 넘어가는 돈입니다. 그 돈으로 인해서 또 사업이 외형적 확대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다양한 재료들을 가지고 있는 회사, 이런 회사들을 투자한다는 것은 비상장 주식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가장 기본적인 상식 투자의 길이라고 보는 겁니다.
네.
이게.
항상 그 상식 투자론으로 풀어주시는 것들은 기초에 충실하자.
맞습니다.
항상 흔들릴 때마다 기초에 충실하자 이런 말씀을 드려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김없이 저희가 또 이렇게 기본적인 내용부터 또 현황까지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소장님, 현재는 또 상장보다는 지분 매각에 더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죠.
이런 건 어떤 의미로 봐야 할까요?
어떤 의미로 1차적으로 공정위에 일감 몰아주기 형식은 어떤 형식으로 탈피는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앞서 말한 대로 좀 얼마 전에 우리가 꼼수 입찰도 걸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 기업이 대기업이 자회사 일감 몰아주기 이런 것들은 시장 상황이거든요.
네.
빨리 실현을 해야 되고 지금 현재 새롭게 바뀐 구광모 회장이 기업을 새롭게 혁신하고 있습니다. 혁신하면서 이것도 하나의 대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기업의 지분 매각이라는 것은 뭐냐면 외형적 확대도 중요하지만 공정위의 일감 몰아주기 형식을 일단 탈피하자. 이것은 투명성을 확보한다는 거죠.
네.
투명성을 확보하고 대기업 계열사 지원으로부터 탈피하면서 시장은 더 커지고 이럼으로써 제가 봤을 때는 LG CNS는 현재 그 돈을 매각을 해서 공정위에 시비로부터 탈피하고 두 번째로 그 돈을 가지고 외형적 확대를 이루려고 하는 이 두 가지 상태로 지금 이 회사는 방향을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LG CNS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자, 오늘 자세하게 소개해 주시고 알려주신 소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태풍이 지나가는데 다시 또 영향권에 들어서 피해 가는 곳은 없나 좀 걱정이 됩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장외주식 공부했는데요. 네, 이렇게 차근차근 공부하고 꾸준히 인내하고 분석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종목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그동안 안전하게 보내시고요. 네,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